Question All of the following items will increase the basis in an asset except a capital improvements, b installation costs, c zoning cost, d section 179 deduction. 자 오늘의 파트 2 문제 한번 보죠. 자 어셋에서요 어셋을 인크리즈시키는 거. 어셋이라는건 우린 자산이죠. 이런 자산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뭐 부동산 이런 게될수 있겠는데, 자 이랬을 때이 부동산 자산을 높, 어, 금액을 높이는 거는요. 자캐피탈임프로브먼트 네, 인프로브먼트 시키는 거니까 여기에 어, 당연히 인크리즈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인스 t 레이션 코스트, 조닝 코스트 이런 것들은 어 이런 자산 가치를 올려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올라간다고 보면 되고요. 섹션 1 7 9식기 디덕션은 이거 디프리시에이션에 관련 관련된 거예요. 디프리시에이션. 디프리시에이션은 가격을 낮추는 효과가 있죠. 그래서 답은 디번이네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